제41주년 5.18 민주항쟁 울산 기념식이 울산대공원 동문 앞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20일 정책연구 전문위원 수련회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17일 여성담당자 및 여성활동가 역량강화 수련회가 진행됐습니다. 현대차지부가 대한적십자사 울산지사 명예의 전당에 등재됐습니다. 현대차지부가 안녕한 양정 염포 만들기 사회공헌 기금을 전달했습니다. 현대차지부가 평일봉사단 새싹 인삼 나눠 먹삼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노동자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박진입니다. 제140차 임시대의원 대회를 동지들의 힘찬 결의를 모으며 마무리되었는데요. 그중 올해 단체 교섭 요구안으로 미래산업에 대한 특별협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격변하고 있는 미래의 친환경 신사업에 대비해 노사가 머리를 같이 맞대며 조합원 동지들의 고용 안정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5 전략에도 포함되지 않은 미국의 74억 달러, 한화로 약 8조 4천억 원을 투자해 미국 내 자동차 생산 능력을 강화한다는 발표가 조합원 동지들의 우려를 낳고 있는데요. 내수를 기반으로 노사가 함께 동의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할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가 자칫 노사의 공존에까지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측하기 힘든 미래 산업을 통한 희망의 길은 신뢰와 안전한 예측이 담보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 그 신뢰는 서로에 대한 믿음이 선결되어야 가능한 것이니까요. 우리는 지난 노사관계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서로를 믿지 못했고 그 관행들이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왔습니다. 이제 그 고리를 과감히 끊는 것이 미래에 펼쳐질 4차 산업으로 가는 올바른 길이 아닐까 하며 이번 주 노동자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8일 제41주년 5.18 민중항쟁 울산 기념식이 울산대공원 동문 앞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5.18 민중항쟁의 희생자를 추모하고 5월 정신을 울산 시민들과 함께 기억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민주노총 울산본부와 한국노총 울산본부 등 시민사회단체로 구성된 행사위원회는 추모 분향소를 운영하며 1980년 광주와 2021년 미얀마의 민주화 운동을 연결하는 전시행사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지난 20일 정책연구 전문위원 수련회가 1박 2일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21년 임단협 요구안 설명을 시작으로 조합원 여론조사 결과에 대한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정책연구 전문위원들은 임단협 요구안에 대한 토론 시간을 가지며 21년 투쟁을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 한편 진상건 사무국장은 인사말에서 우리는 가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지부가 하나로 뭉쳐 급변하는 자동차 산업에 대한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7일 여성 담당자 및 활동가 역량 강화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수련회는 21년 임단협 요구안에 대한 설명을 시작으로 여성실 사업보고로 이어졌습니다. 변예솜 여성실장은 질의응답을 통해 여성조합원들의 현안 문제를 공유하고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한순원 부지부장은 인사말에서 여성활동가들이 활발하게 노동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18일 현대차 노사가 대한적십자사 울산지사 명예의 전당에 등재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2021년 적십자 회비 115% 달성 기념식과 함께 진행됐으며 현대차 노사는 기부금액 3억 원 이상 누적으로 명예의 전당에 등재됐습니다. 한편 울산 적십자사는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에도 지속적인 관심과 후원을 전해온 기부자들과 봉사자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지난 18일 안녕한 양정 염포 만들기 사회공헌 기금 전달식이 울산 북구청에서 열렸습니다. 현대차 노사 및 이동건 북구청장, 양정 염포 주민자치회장 등이 참석한 이날 행사는 취약계층 지원, 안전 및 자연보호 관련 봉사단체의 활동을 지원하는 기금을 전달하는 자리였습니다. 노사는 심사를 거쳐 선정된 양정 염포동 소속 자원봉사단체 22곳에 각 500만 원 내 약 5천만 원의 기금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지난 17일 현대차 지부가 평일봉사단 새싹인삼 나눠먹삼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현대차 노사가 2천만 원을 지원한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장기화로 건강을 위협받는 저소득 어르신에게 면역력 증강을 위한 새싹인삼을 지원하는 자리였습니다. 한편 새싹인삼은 평일봉사단 봉사자가 재배한 후 손편지와 함께 약 500명의 지역 저소득 어르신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위원 정호진이었습니다.
갑자기 사장이 친절해졌다. 금속노조 란 카피 문구로 전국의 30여 곳의 공단을 지나는 시내버스와 지하철 등 대중교통에 노동조합 가입과 노동상담을 알리는 광고를 금속노조가 시작하고 있는데요. 노동조합이 필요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방법을 광고를 통해 적극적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현대차 지부는 2010년도에 장시간 노동으로 인해 가족과 함께 못하는 가장의 모습을 지역 케이블 광고를 통해 전하며 대한민국 노동계 최초라는 수식어를 얻은 적이 있습니다. 그 뒤 2015년도엔 아르바이트 노동자의 작은 외침과 함께하며 연대하는 현대차 지부의 모습을 영화관 광고로 전해 귀족노조가 아닌 아픔을 나누는 노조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에 그치지 않고 2020년도에는 세계 10억 명 이상이 시청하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현대차 노조의 왜곡된 시선을 다양한 형식을 빌어 바로 알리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노동조합의 역할과 순기능, 그리고 필요성을 다양한 매체를 통해 알리려는 노력에 조합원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 부탁드리며 이번 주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매주 화요일 방송을 놓치셨다면 지부 홈페이지나 유튜브에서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을 검색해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은 매주 월, 수, 목요일 오후 3시 30분에 업로드됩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을 검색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